준비 10분 하기 전에 먼저 이렇게 빨아줘야 돼요. 근데 총 6장 준비하는데 원래 다 흰색인데 구분하기 쉬우라고 지금 핑크로 준비를 했고요. 2장은 이렇게 적셔서 물기를 꼭 짜주고, 그 다음에 4장은 마른 상태로 이렇게 준비를 해주면 돼요. 이 상태로 이제 감독관 앞에 서게 돼요. 섰을 때는 이미 시험 번호표는 준 상태예요. 네, 내가 안 줘도 감독관이 먼저 받아가요. 그래서 보고, 자, 시험 번호를 1번으로 할게요. 그러면은 이제 감독관이 확인을 하고 이제 준비 10분 시작하세요 멘트를 줄 거면 그러면 시작하세요. 자, 준비 10분 시작하는 겁니다. 자, 멘트 주세요.
준비 10분 시작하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와가지고 일단 접시를 받쳐가지고 젖은 수건 하나는 스팀 치는데, 그 다음에 또 젖은 수건 하나는 여기 머신 닦아주는 거, 그 다음에 마른 거 하나는 다시 접시를 받쳐가지고 portafilter 닦는 거. 근데 우리가 실제적으로 사용을 안 하죠. 그래서 좀 옆으로 좀 빼놓고, 그 다음에 하나는 바닥 닦는 걸레용 그 옆에 놔주고, 하나는 여기 컵 닦는 거 위에다 놔주고, 하나는 기물 닦는 거라 일단 대기, 기물 옆에 놔두면 돼요. 자, 이렇게 수건을 다 위치했으면은 일단 머신 점검을 먼저 하는 거야. 스팀 노즐서부터 틀고 게이지 확인하고 이상 없고, 그 다음에 옆에 쪽도 틀고 게이지하고 이상 없으면 자, 수건 놔주고, 그 다음에 이제 portafilter 빼서 물을 묻히지 마요. 그냥 옆으로 치워놓고 물 나오는 거 확인하고 게이지 보고 꺼주고 다시 걸어주고, 빼서 옆으로 치워놓고 안에 거기 있나 없나 보고 물 틀고 꺼주고, 요 정도 찌꺼기 남아있는 건 상관없어요. 이 정도 인정을 하고 가요. 자, 걸어놓고 그 다음에 물 추출되는 거 오케이, 이상 없다. 머신은 이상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와서 기물을 챙겨줘야 돼요. 기물 챙길 때는 기물 닦는 수건 가지고 자, 빠르게 닦으면서 필요한 기물들을, 자, 이때 챙기는 기물은 아메리카노 하나, 에스프레소용 하나 접시, 그 다음에 라떼 접시 하나, 카푸치노 접시 하나, 그 다음에 스푼.
스마일.
자, 스푼 챙길 때 다 똑같은 스푼이면 상관이 없는데 에스프레소용 스푼은 작은 걸 따로 써줘야 돼요. 이게 헷갈리면 안 돼요. 자, 놔주고, 그 다음에 우리가 물도 준비해줘야 되니까 물컵 2개. 기본적으로 컵은 깨끗하게 준비가 돼 있는데 혹시 뭐 이물질이 묻었나 이런 걸 확인하는 차원에서 닦으면서 올려주면 돼요. 자, 피처가 여러 개 있어도 실질적으로 쓰는 건 3개, 3개에서 2개뿐이에요. 아, 3개, 2개라고 하면 안 돼요. 2개뿐이에요. 그래서 2개만 딱, 그 다음에 또 하나 딱, 그 다음에 우유 들어있나 확인해보고 좀 모자랄 것 같다 그러면 새거 뜯어도 돼요. 새거 뜯어서 확인해놓고, 그 다음에 물 줘야 되죠. 물을 챙겨야 돼요. 주전자, 지정된 주전자에서 물을 받아서 챙겨주고 이렇게. 자, 옆에 주고. 자, 이렇게 했을 때 기물을 챙겼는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있어요. 평상시에 트레이에다 올리는 것처럼 연습을 하면은 이렇게 해버리면은 내가 들고 나갈 트레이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올리는 게 아니고 요렇게 딱 챙겼는데 요렇게 챙긴 거를 곧 옆에다 챙겨두는 거야. 트레이 위가 아니고 요런 식으로. 그러면은 이쪽은 기존에 있던 거, 이쪽은 내가 딱 준비한 거, 요게 정확하게 구분이 가야 돼요. 헷갈리면 안 돼, 아까처럼. 자, 이렇게 하고 트레이는 옆에 나와 있고, 그러면 기물 다 챙겼나 확인하고 마지막으로 기물 닦았던 수건은 앞에다 이렇게 깔아놓으면 돼요. 근데 만약에 앞에 공간이 없는 데다 그러면 깔 필요 없어요. 그냥 잘 접어서 옆에 기물 옆에 그냥 같이 준비해주면 돼요. 오케이? 여기까지 되고 나면 이제 준비한 기물을 가지고 잔을 데워야죠. 놓고 잔을 데울 때는 물을 반 정도, 너무 많이 담으면 물을 너무 많이 써야 되는 거고 적게 담으면 안 데워지고, 약간 잔의 반 정도만, 물이 모자르면 더 받으면 돼요. 자, 받아서 잔의 반 정도 채워주고, 예, 남은 물은 버리고, 얘 지금 닦으려고 하면 뜨거워서 손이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놔둬요. 옆에 일단 놔두고 얘네가 데워질 시간 동안 그라인더 얘 테스트 해봐야죠. 정상적으로 되나 안 되나. 자, 아무 쪽이나 상관없어요. 하나 빼서, 자, 포르타필터 닦는 거 이거 사용 안 해요. 자, 와서 받치고, 자, 우리가 생각하는 정량을 담아요. 담은 다음에 tamping은 딴 거 안 봐요. 수평만 정확하게 수평이 들어가는지 본 다음에 너무 기울이면 쏟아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살짝만 해서 와서 걸어주고 잔 안 받쳐도 되고 그냥 딱 눌러봐요. 자, 그래서 떨어지는 줄기를 보고 아, 굵다, 빠르다, 느리다, 아, 정상이다, 이거를 체크하고 그냥 꺼주면 돼요. 바로 확인할 필요 없이. 자, 끈 다음에 빼서 청소하다가 여기 흐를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놔두는 거예요. 놔둔 상태에서 잔 예열된 거를 먼저 청소. 자, 피처부터. 이때 제일 중요한 포인트, 물기가 남아있으면 안 돼요. 감독관들이 물기가 있나 없나 그걸 확인해요. 그래서 물기 꼼꼼하게 닦아주고, 자, 실수로 이걸 위에다가 올리는 사람이 있는데 물이 들어가 있는 대로 올라가면 바로 집으로 가야 돼요. 집에 가서 뭐 해야 된다? 적금 통장 찾아와야 돼. 깨야 돼. 돈 깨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물 잘 버려주고 종이 닦아주고, 이거 물 버리고 닦아서 올릴 때는 어떻게 올리냐면 끼리끼리 올려줘요. 에스프레소랑 아메리카노, 카푸치노랑 라떼. 네. 작은 잔, 큰 잔, 작은 잔, 큰 잔. 6온즈랑 8온즈랑 헷갈리지 마시고. 자, 그렇게 해서 손잡이 앞으로 놓고 받치고, 자, 쓴 수건은 이쁘게 개서 그냥 옆에 올려주면 돼요. 올려주고 나서 이제 청소 위에서 아래로 일단 포르타필터 빼서 버리고, 자, 헹궈주고, 자, 충분히 헹궈주고 끈 다음에 물 빼고 하나 둘 하면서 거세요. 그래야 물이 쭉 빠지니까. 자, 하고 얘네 더듬이 앞으로 세우고 묻어있는 물기 좀 닦아주고, 예, 깨끗하게 닦아주면 지저분해지죠. 그러면 깨끗한 면으로 다시 돌려서 놓고, 자, 더듬이 다시 접어주고, 그 다음에 이쪽에 그라인더 얘 가지고 청소하지 마요. 밑에 판 빼서 남아있는 찌꺼기 다 빼서 버려주고, 솔을 사용해서 털어줘도 돼요. 근데 좀 물기가 있다 그러면은 걸레 가지고 깨끗하게 닦아주고 그 주변부도 같이 청소를 해주면 돼요. 깨끗해도 그냥 시간은 충분하니까 한번 닦고 가면 좋아요. 닦은 다음에 지저분해졌죠. 그러면은 뒤집어서 어차피 이거 나만 쓸 거니까 깨끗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보고 지저분하다 싶으면 자, 솔 같은 걸 활용해서 주변 청소해주고, 여기도 좀 지저분하다 청소해주고, 자, 정리 정리 한 다음에 체크를 하는 거야. 보고 보고 이상 없고 잔 되었고 되었고 청소했고 기물 챙길 거 다 챙겼고 트레이 있고 이상 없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마치겠습니다. 끝나면은 이제 시연 10분 들어가기 전에 감독관이 준비되셨으면 시작하세요 하고 말을 할 거예요. 한번 멘트 줘보세요.
준비되셨으면 시작하세요.
무조건 시작할 필요 없어요. 내가 아직 준비가 안 됐으면 시작 안 해도 돼요. 그냥 멈춰서 심호흡하고 후 고른 다음에 그러면 이제 감독관하고 이제 아이 컨택 하다 보면 이제 감독관이 네, 다시 한번 멘트 주세요.
시연 10분 시작하십시오.
네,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시작하면 돼요. 끊어.
시연 10분 시작하십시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험번호 1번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물부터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이때 멘트 칠 때는 감독관 눈을 보면서 얘기를 해야 돼요. 그리고 물컵을 갖고 와서 물을 두 잔을 준비하는데 중요한 거는 입 닫는 부분을 만지면 안 돼요. 그리고 두 잔의 물량이 같아야 돼요. 동일해야 돼. 왜? 한 사람 많이 주고 한 사람 적게 주면 삐지니까. 자, 물을 받아서 세로로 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안정성 있어요. 와서 실례합니다. 밑에를 받쳐서 실례합니다. 실례합니다. 놓고 한 발만 뒤로 나오면 돼요. 편안하게 와서 옆에 껴야 돼요. 이거 아니야. 이것도 아니고. 자, 옆에 끼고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에스프레소와 뜨거운 물을 나중에 부은 아메리카노 한 잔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인사하고 돌아와서 일단 오면 무조건 내가 줄 메뉴에 세팅을 먼저 해야 돼요. 자, 아메리카노랑 에스프레소 준다 했자. 자, 내가 봤을 때 바로 세로로 이렇게 세팅을 해주고, 자, 뜨거운 물을 나중에 붓다. 일단 위에 있는 피처를 내려서 뜨거운 물을 먼저 받아요. 한 잔 분량, 아메리카노 한 잔 분량. 자, 받아서 여기서 이제 식히는 거야. 손댈 필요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와서 70% 담은 다음에 끄고 나머지 30% 담아주고 아무 동작도 하지 말고 그냥 수평으로 tamping 한 번만. 그 다음에 손 떼고 가볍게 한번 돌려주고, 자, 버리고 와서 걸어준 다음에 자, 잔을 받치고 나서 버튼을 누르세요. 원래 버튼 누르고 잔을 받치는 건데 여러분들은 쏟을 수가 있으니까 자, 이렇게 놓고 이제 나오는 걸 확인한 다음에 정상적으로 추출이 된다. 그러면 뭘 해야 되냐? 물 받았는지 확인하고 세팅 해놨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여유가 있으면 청소를 하세요. 근데 좀 추출 속도가 빠르다. 그러면 잘 보고 있다 꺼주면 돼요. 꺼서 에스프레소 먼저 내려서 옮겨도 돼요. 순서는 상관없지만. 자, 그 다음에 아메리카노 주변에 안 묻게 조심해서 자, 기울여서 뜨거운 물을 과감하게 부어서 크레마를 다 깨줘야 돼. 울렁울렁 섞으면서. 그래서 자, 최종적으로 양도 보고 양이 부족하다 싶으면 물을 더 부어야 돼요. 근데 너무 많이 부으면은 뺄 수는 없죠. 그러니까 조절해주고, 자, 마친 다음에 아메리카노가 찰랑찰랑하니까 넘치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와서 실례합니다. 받쳐서 밀어넣고 뭐든 상관없어요. 잡히는 거 먼저. 실례합니다. 실례합니다. 놓고 잠깐 멈춰. 자, 그러면 주고 나면은 시작하세요나 이런 말이 없어. 그러면 그냥 이어서 하면 돼. 옆으로 한 발 물러나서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카푸치노와 거품이 없는 카페라떼 한 잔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인사하고 다시 들어와서 놓고 뭐 하라고 했어? 내가 만들 메뉴에 대한 접시 세팅 먼저. 카푸치노랑 라떼랑은 접시랑 스푼 사이즈가 똑같으니까 한쪽으로 놓고, 그 다음에 온 김에 여기 나와 있는 피처에다가 우유 얼마만큼? 코까지 300ml 담아서 꼭 얘는 이렇게 닫아놔야 돼요. 다시. 자, 얘는 들어서 미리 스팀 치는 옆에다 갖다 놔요. 갖다 놓고 왔는데 아까 전에 아메리카노 한다고 물 담았던 거 얘 물 다시 버려, 남아있으면 물 버려주고 닦아줘야 돼. 닦아서 다시 올려야 돼. 근데 여기서 시간 잡아먹으면 안 돼. 왜냐? 우유를 미리 버렸기 때문에. 원래는 할 때 버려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순서 헷갈리지 말라고 간 김에 벗어 갖고 오는 거야. 원래는 이게 아니야. 근데 여기서 1점 정도 감점이 있을 수 있는데 그거 무시하는 소리야. 붙는 게 합격이 목적이니까. 자, 닦아서 올려놓고 시작을 해야 돼요. 올려놓고 나머지 다 정리해서 놓고. 자, 이쪽은 썼죠? 썼으니까 또 그 쓸 필요 없다는 거야. 이걸 갖고 와요. 옆에 거, 빈 거 갖고 와서 놓고 다시 70% 닫고 끈 다음에 부족한 30% 네.
5분 남았습니다.
자, 놓고 수평 생각해서 눌러주고 가볍게. 자, 와서 자, 요번에 원래 하던 대로 할게요. 걸어주고 버튼 누르고 받치고 줄기 나오는 걸 확인한 후에 놔줘요. 원래 받쳐놓고 눌러도 돼요. 자, 이거 한 다음에 볼 거 우유 있나 보고 잔 세팅 돼 있나 보고. 자, 지금 추출이 좀 빨라요. 얘를 지금 조정을 안 해놔서. 그러니까 청소하고 뭐하고 이런 거 하다 보면은 시간을 놓칠 수가 있어요. 양을. 그러니까 나오는 거 잘 봐서 양이 됐다 싶으면 꺼주는 게 먼저예요. 괜히 청소하다 보면 양이 막 너무 많이 차면은 점수 깎아먹어. 그러니까 자, 방울 떨어지죠. 손대지 말고 그냥 놔둬요.
놔두고 그 옆에서 스팀 한번 빼주고, 자, 스팀 노즐 정확하게 잡아주고 스팀을 공기주입, 혼합. 자, 공기주입하고 혼합을 내가 얼마만큼 하겠다 그게 정해지면은 그만큼 한 다음에 가만히 있으면 돼요. 굳이 움직이면은 혼합하는 포인트만 깨져. 자, 온도가 됐다. 빠르게 잠궈주고 내려놓고 일단 청소를 먼저 해야 돼요. 항상 청소할 때는 옆에 보호 손잡이 잡고 깨끗하게 스팀까지 틀어주고, 자, 이거 놓고, 자, 위에 있는 보조 피처 갖고 내려와서, 자, 큰 거품이 있으면 한두 번 쳐주면 돼요. 없으면 그냥 살짝 흔들어서 덜어. 한 번 덜고 한 번 중간에 흔들어서 덜고, 다시 요 정도, 네, 300으로 돌아. 너무 많이 부으면 메뉴를 못 만들어요. 자, 와서 뭐부터 할 거냐? 라떼 먼저 해야 돼요. 라떼. 큰 잔. 라떼잔 갖고 와서 흔든 다음에 기울여서 가운데에다가 뚱 붓고 난 다음에 바로 잔을 세워요. 세워서 양이 정확한 양이 될 때까지 잘 채운 다음에 끊어주면 돼요. 자, 이런 다음에 그냥 거기다 놔요. 딴 데다 놓지 말고. 긴장하면 흔들린단 말이야. 멀리 갖고 가지 마. 자, 다시 모아오는 거예요. 버놨던 걸 모아온 다음에 흔들어. 자, 카푸치노 잔 손에 잡고, 자, 하기 전에 한 번 더 흔들어서 위에 약간 떠 있는 건 살짝 버려요. 그 다음에 끊어줘. 그리고 갖고 와서 기울이고 가운데다가 퉁. 자, 그럼 바로 내려가서 붙인 다음에 하얀 게 뜨면 가운데로 쭉 부어주면 돼요. 그 다음에 놓고, 자, 아무데나 놔도 돼요. 일단 놓고 손에 잡은 거 잘 쏟아지지 않게 와서 놔줘요. 놓고, 자, 놔주고. 자, 메뉴를 이 앞에서 만들면 바로 여기다 놓으면 되니까 저처럼 돌아올 필요가 없겠죠? 자, 다시 빼서 받쳐서 와서 실례합니다. 받쳐서 놓고, 자, 뭐든 상관없어요. 실례합니다. 손잡이 방향만 맞춰주고 실례합니다. 놓고 원래 시간이 멈춰요. 근데 나도 정확하게 뒤로 와서 마치겠습니다. 5분이에요. 10분, 10분 하다 갑자기 5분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천천히 하면 시간 오버가 될 수 있어요. 물론 정리는 시험 그 채점하는 포인트에 큰 비중은 없어요. 근데 다음 사람 생각하고 하다 보면은 좀 빠르게 제 시간에 깔끔하게 마무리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정리는 딴 거 없이 빠르고 신속 정확하게, 네, 손에 정을 주지 말고 그냥 확 치워버리면 돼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오케이? 자, 시작할게요. 네.
정리 5분 시작하십시오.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내가 갖고 갔던 거 다시 다 갖고 와. 이건 내가 갖고 들어간 거 아니죠? 그냥 옆에만 모아주면 돼요. 그 다음에 행주들 다 챙겨오세요. 순서 상관없어. 내가 처음에 손에 들고 들어갔던 것만 다시 위에다 올리는 거예요. 올려놓고, 접시 원래 여기 없었죠? 접시 갖고 와. 다시 원위치. 근데 젖어 있을 수가 있죠. 닦아서 원위치. 자, 좌우 나란히 위에 썼던 거 위에서부터 아래로 청소 빼서, 이때는 거칠게 해도 돼요. 뭐 튈 거 없으니까. 튀면 어차피 청소니까. 자, 청소, 청소.
자, 이쪽으로 빼서 버려주고. 자, 어떤 사람도 여기 목을 치는데 이러면은 안 좋아요. 무조건 헤드를 고무 바에다 쳐야 돼요. 자, 와서 청소. 자, 물 청소. 자, 이러면 portafilter 두 개는 청소가 됐어요. 그러면 이제 밑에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손에 집히는 거 쓰면 돼요. 자, 물기가 없는 게 좋아요. 물기가 있으면 안 좋아. 자, 닦아주고, 벽면도 닦아주고. 아이고, 좀 거치네. 자, 닦아주고. 자, 위가 이런 데가 좀 지저분하다. 이런 데 다 닦아줘도 돼요. 옆에도 닦아주고 밑에도 닦아주고. 자, 놓고 스팀 노즐 보고 깨끗한가 보고, 만약에 지저분하면 또 닦아야 돼요. 근데 깨끗하다 그러면 놓고. 자, 그라인더 청소, 밑에 거 빼서 다 털어내야 됩니다. 해주고 또 닦아주고 밑에도 다 닦아주고. 자, 얘도 닦아주고 옆에다 놓고, 뭐 얘는 행주보다 솔이 편하죠. 솔이 있으면 솔을 쓰면 되는데 솔이 없는 매장이 있어요. 그러면 솔 안 써도 돼요. 행주 가지고 이런 주변도 다 청소. 그 다음에 뭐 떨어져 있는 거 있으면 다 청소. 무조건 깨끗하게. 바닥도 청소. 청소가 제일 쉬웠어요. 자, 했는데 여기 커피 얼룩이 있어. 근데 저건 내가 한 거 아니야. 그래도 청소해요. 내가 한 게 아니더라도 내가 지금 사용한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청소. 자, 젖은 걸로 닦으면 꼭 마른 걸로 한번 닦아서 물기가 없도록 해서 다 청소 해주고. 자, 이걸 갖고 나오는데 뭐 그냥 하면 좀 지저분하다 그러면 넓은 거 하나 덮어서 깨끗하게. 그래서 꼭 마치겠습니다 하기 전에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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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다시 원위치 나왔나 체크. 그리고 처음에 이거 갖고 들어갔으니까 이것만 갖고 나오면서 마치겠습니다.